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제가 요거 돌에 붙이는 거를 영상을 언박싱 하면서 했잖아요. 영상이 너무 길어서 오늘요, 요거 바위솔 있죠. 요렇게 돌에다가 붙이는 거 한번 다시 찍어 볼게요. 또 기다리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자, 요게 제가 여기에가 바위솔이 심어져 있었어요. 그걸 요걸 지금 요쪽으로 옮겼어요. 옮기고서 여기 너무 지저분해서 물을 좀 뿌렸더니 요렇게 물기가 좀 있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뽀송뽀송, 흙도 뽀송뽀송한 상태에서 해주셔야 돼요. 붙이실 때 화분에 거 있죠. 화분에 거도 뽀송뽀송 해야 돼요. 흙이. 이 자체에, 이 바위솔 자체에 물기가 없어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무를 수가 있어요. 돌을 이용하실 때, 그 있잖아요. 포인트 있죠. 이런 포인트는 그대로 살리시고, 요런 데 좀 밋밋하잖아요. 요런 데다가 심으시면 돼요. 저도 여기 요 포인트를 살리느라고 요렇게 가쪽으로 요렇게 해서 심었어요. 여기는 여기에서 요렇게 해서 요거 살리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심어주려고 해요. 여긴 조금 좀 살리고요. 요런 식으로 해서 심어주려고 합니다. 심어줄 거는 레몬글라스라는 아이예요. 레몬글라스 아이를 엄마만 요렇게 놔두고요. 자구를 다 떼었어요. 자구를 심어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제 자구가 많이 있어서 이제 분리해 주시는 분들이 요렇게 하시잖아요. 자구 해놓으면 잘 살아요. 요렇게. 지금 막 꽉 차서 자구를 떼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자구를 이용해서 붙입니다요. 그리고 요거 아로스엠 봉황이라고 요거 그때 요렇게 이제 꽉 차 있었잖아요. 꽉 차 있었는데 요거 한포드 사장님이 선물로 주셨잖아요. 이게 받으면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요렇게 손질을 다 하셔야 돼요. 자, 요런 식으로. 아이고, 손톱에 죄송해요. 생명토를 요렇게 만졌더니 완전히 그냥 손톱이 다 엉망진창입니다. 10개가 다. 이해 좀 해주고 봐주세요. 그런다고 제가 또 장갑을 낄 수가 없어요. 비행기가 많이 지나가서요. 잉 소리 나면 빨리 이 휴대폰을 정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장갑을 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제 영상을 이제 오래 보시는 분은 하우스님 장갑 끼고 하세요 이런 분 이제 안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처음 오시는 분들이 하우스님 장갑 끼고 하세요 이렇게 하시는데 비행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이렇게 요런 지역에 살고 있어서 비행기가 많이 다닙니다. 3분에 하나 지나다닙니다요. 비행기 소리 잉 나면 얼른 빨리 가서 정지해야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해 좀 해주시고요. 자, 요렇게 해서 깔끔하게 요렇게 손질을 하세요. 요거는요. 자, 요렇게 깔끔하게 손질을 하셔서 하루 이틀 말렸다 하면 더 좋아요. 요렇게 요거를요. 저는 요렇게 이제 금방 하잖아요. 그런데 요거를 요렇게 손질을 다 해놓고 바구니 같은 데 담아 가지고요. 한 이틀 말려 가지고 꽂으시면요 더 잘 됩니다. 이렇게요. 자, 요거 손질 다 하고 그렇게 해서 만나겠습니다. 요 아이는요 피그니즈라는 아이예요. 그래서 먼저 붙여놨고요. 자, 생명토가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조금만 해서 붙여요. 그래서 미리 그 다듬어 놓는 거를요 미리 하시면 좋아요. 미리 저처럼 이렇게 바로 하시지 말고 하루 이틀 전에 해놨다 바구니에 담아놨다가 그렇게 하시는 걸 좋아요. 요만큼이에요. 자, 요거를 흙에다가 자기가 붙이고자 하는 데다가 요렇게 해서 단단하게 이렇게 모양을 잡아 주시면 돼요. 이것도 많네요 보니까. 자, 요렇게 해서, 자, 요것도 양이 많아요. 요렇게 해서 해주면 여기가 또 돌이 조금 좀 남아서 밋밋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요 돌이 조금 납작하게 요렇게 좀 펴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끝까지 요렇게 해서 단단하게 요렇게 밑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돌이 안 예쁜 쪽에 요렇게 해주시고, 낮은 거 있죠. 요렇게 잘생긴 부분은 그대로 살리시면 돼요. 너무 쉬워요. 잘 사나요? 이랬는데 작년에 해놓은 것도 잘 살고 있어요. 요렇게 해놓은 거는요 완전하게 활착이 되잖아요. 그러면 비를 맞춰도 괜찮아요. 좋은 거는. 희한해요. 이게 흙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비를 맞춰도 되더라고요. <laughs> 자, 요렇게 했는데 일자로 되니까 약간 좀 안 이쁘죠. 그래서 요쪽으로 조금 내려오게 요렇게 해볼게요. 고기가 너무 일자로 이렇게 돼 있어서 제 눈에는 좀 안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 내려오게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요까지. 자, 조금 더 붙여서요. 소복하게 요렇게 내려올 수 있도록 요렇게 해서 붙여볼게요. 조금만 여기만 요렇게 놔둘게요. 요쪽 면적에는요. 자, 바위솔 용량이 그 정도는 될 것 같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붙여졌어요. 여기 조금만 더 붙여볼게요. 여기 끝에요. 자, 요 정도로 이제 밑작업이 됐잖아요. 갖다 꽂기만 하면 돼요. 너무 쉬워요. 자, 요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됐어요. 모양이. 자, 손 닦고 올게요.
레몬 글라스라는 거예요. 여기 꽉 차 있었는데 다 땄어요. 제가 요거를 한번 이제 요렇게 해보는데 깔끔하게 요렇게 했어요. 갖다 꽂으면 돼요. 그냥 요렇게 떨어지지 않게 살짝 눌러서요. 요렇게. 자, 그 심 있잖아요. 요런 걸 다 땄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자, 간격 조금 좀 주면서 요렇게 해서 조금 좀 힘을 줘서 눌러도 됩니다. 요렇게요. 떨어지지 않게만 요렇게 해서 갖다가 꽂아 주시면 돼요. 요렇게 살짝 요렇게 해서요. 재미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자, 요렇게요. 모양이 요렇게 흐트러지면 조금 눌러가서 누르면서 하셔도 돼요. 자, 요렇게요. 자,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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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시면 하시면 돼요. 하엽을 깔끔하게 요렇게 따서 하는 것도 포인트예요. 자구가 아주 그냥 빠글빠글 많이 달린 거 있잖아요. 요런 거는 화분에 해도 예쁘지만 요런 데 해도 예쁩니다요. 자, 요렇게 해서 떨어지지 않게 조금 좀 요렇게 힘을 주셔가지고 요렇게 눌러야 돼요. 보이나요? 자, 요렇게 해서요. 자, 밀면은 조금 좀 이렇게 밀려 나갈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나중에 수형을 딱 잡으면 됩니다요. 재밌지요? <laughs> 처음에 저도 아, 이거를 어떻게 붙이나 하고 굉장히 이게 신기했었는데요. 아이고, 또 다른 분 하시는 거 보고 이렇게 해보니까 너무 재미있더라고요, 이게요. <laughs> 자, 이렇게. 자, 잘 붙어 나가죠? 잘 붙어요, 이렇게요. 자, 요렇게 나중에 돼서 이렇게 손으로 딱, 딱 해서 이렇게 꽉 꽉 하면은요, 아주 그냥 안 떨어지고 딱딱 잘 됩니다요. 자, 요렇게 해서 하엽을 하나도 없이 이렇게 정리를 해줘서 한 이틀 꾸덕꾸덕 말려서 하면 제일 안전합니다요. 하엽 다 떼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아이고 재미있어요 이거요. <laughs> 자, 이렇게 핀셋으로 안 찔러도 돼요 이거. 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다 꽂았는데요. 꽂고 나셔서요, 모양이 약간 좀 흐트러질 수가 있어요. 괜찮아요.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여러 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잘 요렇게 해갖고 그 형태를 잡아주세요. 이게 그 생명토가요, 굳고 나면 이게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양을 요렇게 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요. 요런 식으로 해서 조금 좀 요렇게 그 꽃느라고 약간 조금 형태가 으스러질 수 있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이 생명토가 지금 요 습기가 물기가 있잖아요. 요거를 일단은 바짝 말려야 돼요. 이게 뭐 한 4일이나 5일 얼마나 정도 가면 이게 마르는지 제가 체크를 안 했는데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물도 뿌리지 말고 아무것도, 뭐 미름 몰약 이런 거 뿌려줄까요? <laughs> 그런 것도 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안 합니다. 해줄 거는요, 선풍기 바람 있죠? 살살 요렇게 돼서 이게 생명토에 물기가 있기 때문에 한두 아이 무르는 게 나올 수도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합니다. 자, 요렇게 해줘서 그늘에다가 이게 다 마를 때까지 해주시고 선풍기 쐬주시는 건 괜찮아요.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생명토에다 붙입니다요. 요런 식으로 잘 살고 있어요. 제가 작년에 붙인 것도요, 생명토에 흙이 작아도요 잘 사는데 이게 왜 그럴까요? 바위에서 그냥 뭐 그 공중 습도를 먹고 사는 아이기도 해요. 요 바위솔이 이름, 그 바위솔 이름답게요. 자, 요렇게 해서 꽂아봤고요. 두 가지를. 요거는 커피라는 바위솔인데요. 요렇게 지금 분갈이 하게 되면 조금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사실 돼지 복돼지에 해놓은 게 제가 한 개가 딱 물렀더라고요. 그래서 뽑아냈는데 가을에 분갈이를 하는 게 좋은데요. 요렇게 놔두면 보기 싫잖아요. 그래서 요거 컵 요거 10,000원에 3개짜리 컵 화분 있죠. 이렇게 많이 깔았어요. 위에를 일단 옮겨놨다가 가을에 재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밑에 많이 깔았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깔고요. 흙을 모래나 뭐 이런 거 있으시면은 많이 깔아주세요. 이렇게. 자, 배수 잘 되게끔 이렇게 깔아서 한번 옮겼다가요, 다시 가을에 해주는 방법입니다요. 자, 요것도 바짝 마를 때 해주면 좋아요. 그대로 옮기세요. 그냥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조금 높죠? 조금 털어도 돼요. 흙이 안 좋아서 어차피 해줘야 돼요. 근데 지금 하면 어때요? 지금 하면 물러서 훅 갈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얘는 지금 있는 흙만 해도 충분하잖아요. 밖에 모래로 채워줘도 돼요. 저도 모래로 한번 채워줘 볼게요. 흙이 많이 필요 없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모래로 이렇게 채워줬다가 가을에 선선할 때 다시 분갈이를 합니다. 자, 옮길 때는요, 포인트가요, 이 화면보다 여기 목대가 위로 올라와야 돼요. 지금 기존의 상관이 이렇게 푹 꺼져 있잖아요. 그럼 여기가 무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하실 때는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해서 옮겨주시면 됩니다요.
자, 옮겼다가요, 9월 달에 찬바람 슬슬 나잖아요. 그때 탈탈 다 털어주고 옮기시면 됩니다요. 그때 하기가 조금 좀 하시는 분들은 잘 견뎠잖아요. 봄에 하셔도 돼요. 사실 겨울에 가을에 하니까 활착이 잘 안 돼요. 작년 가을에 제가 바위솔 분갈이 엄청 많이 했었는데요. 겨울에 많이 보냈어요. 무가온 하우스에 이렇게 있으니까 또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저긴데 조금 좀 이제 경험이 있으시고 이러신 분들은 가을에 좀 해보시고요. 무가온 하우스나 뭐 이런 거 있으면 좋은데 노지에 있으면은 중부에서는 봄에 하는 거를 제가 추천합니다요. 중부에서는 조금 좀 그렇더라고요. 많이 죽었어요, 그냥. <laughs> 그래서 올해 조금 좀 바위솔을 몇 가지씩 요렇게 가져오곤 했답니다. 자, 요렇게요. 위에가 요렇게 위로 나오도록 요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 또 분갈이 하셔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저렴하다고 또 요렇게 구매하신 분들이 요런 것도 궁금해 하실 것 같으셔서 요런 식으로 한번 오늘 해봤습니다요. 참고하셔서 그리고 돌에다가 요렇게 한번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주의점은요, 물기가 없어야 됩니다요. 자, 그늘에 두시고 물 주면 안 됩니다. 스프레이도 하지 마세요. <laughs> 잘 활착되고 있어요. 요 모기향이 떨어졌네요. 여기 잘 되고 있죠? 그리고 요거는 요 지금 무르고 있어요. 이렇게 물기가 있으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물기가 없는 상태에다가 이렇게 잘 하셔야 됩니다. 혹시 몰라서 두고 있는데요. 내일 모레도 여기 되면 뽑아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건 무르는 거예요. 엄마보다도요, 아가들이 더 잘 살아요. 요럴 때는요. <laughs> 요렇게 해서 이제 잘 보관하고 있어요. 자, 참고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시고 작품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